안녕하세요, 문라이트의 수입니다. 오늘은 매도를 꼭 쳐야 하는 몇 자리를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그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저는 기본적 분석보단 기술적인 부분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공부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차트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볼 수 없었습니다. 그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. 시장 안에서는 늘 겸손해야 되니까요. 하지만 공부와 실전 경험을 어느 정도 쌓다 보니 일단 매도하고 봐 하는 자리가 생겼는데요. 그 자리는 거래량이 터지고 못 가는 자리입니다. 이런 모양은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가 거래량 터진 윗꼬리가 긴 음봉입니다. 두 번째는 거래량이 터진 쌍봉 구간인데요. 쌍봉을 못 넘었을 때 말하는 구간입니다. 핵심은 봉 모양보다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거래량이 터짐에도 못 가는 구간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, 누가 고가놀이를 하면서 물량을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두 번째는 매물벽 자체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뚫으려고 시도하다가 호가를 못 뚫는 경우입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같이 저런 경우의 수가 나오면 끝에는 대부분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이 종목이 재차 상승하기 위해서는 전에 터졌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터뜨리면서 올려야 됩니다. 만약 거래량이 터진다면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. 분할 매도를 할지 전체 매도를 할지, 저 같은 경우는 단가를 싸게 잡았을 경우 홀딩 할 것이고, 그리고 단가를 비싸게 들고 있다고 판단될 경우 전량 매도를 합니다. 일단 다시 한 번 더 두 가지의 경우들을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화성밸브란 종목입니다. 구월 십이일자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전 고가를 갱신하지 못하고 영망치 음봉이 나와버렸습니다. 이거 역시 당연히 매도 시그널입니다. 두 번째는 서전기전이란 종목입니다. 서전기전은 두 번의 자리가 있었네요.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면 두 번째 자리는 쌍봉의 자리였습니다. 확실한 매도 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삼부토건인데요. 이것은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차트를 어느 정도 보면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. 주식이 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여기가 일단 매도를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자리구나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앞으로 차트 방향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기준으로 에이블 씨엔씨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거래량이 터진 윗꼬리가 긴 상태이고 쌍봉인 상태입니다. 다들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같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이 종목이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오늘 터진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나와야 하는데 과연 좋은 재료인지 한번 알아볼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전업투자자가 알려주는 매도 시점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초보 투자자분들이 성숙한 매매를 하는 그날까지 양질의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